안녕하세요. 동동형입니다. 자, 오늘 지수가 보니까요, 이렇게 막 도지 형태로 딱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고점으로 올라가다가 이제 망치형, 그리고 뭐 이런 모양들은 결국 이제 어느 정도 한계에 다다랐다, 단기적으로 다시 밑으로 다시 떨어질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뭐 이렇게 이전에 올라오다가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서 다시 한번 위로 올린 것처럼 이것도 한꺼번에 올라가면 더 좋겠지만, 아무래도 여긴 단기적인 고점, 그리고 이렇게 다시 파동을 만들어서 올리든지, 혹은 이렇게 고점과 저점을 낮추는 모양으로 당분간 좀 움직이든지 뭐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져요. 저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렇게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부터 해서 계속 이번 한 주는 정말 좀 이렇게 급등락이 심했죠. 왜냐하면 확진자가 갑자기 늘면서 또 그 발표하는 확진자가 조금 늘었다가 조금 줄었다 할 때마다 그 관련주들이 막 급등락이 좀 심합니다. 근데 좀 눈여겨봐야 될 거는 그 이제 치료제 진단키트들 뭐 이런 것들이 좀 이렇게 약간 오늘 좀 조정을 받고 했지만, 그래도 시장에서는 이전에 그 2월달 이렇게 폭락장에서 나왔던 그 치료제 진단키트 말고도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마스크도 아직 죽지 않았고 교육주도 좀 많이 오르긴 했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배송, 그리고 간편식, 그리고 그 간편식 그 택배 뭐 배달하는 걸 이렇게 포장하는 포장지라든지, 그 다음에 골판지, 종이 같은 거 뭐 이런 것들이 순환매를 돌면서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전에 시세를 받고 다시 이제 주가가 좀 떨어져서 혹은 옆으로 횡보해서 충분한 조정을 받은 종목들은 다시 한번 시세를 내는 경우가 많다. 이제 이거를 머릿속에 두고 매매를 하면은 도움이 좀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렇게 매매를 했더니 오늘도 뭐 어제에 이어서 꾸준히 굉장히 큰 수익이 났습니다. 제 매매한 내용들을 같이 이야기하면서 왜 제가 그 매매하는 내용들을 거기서는 매매를 했을까, 이제 이런 것들 좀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자, 부광약품 같은 경우에도 이슈가 있습니다. 뭐 요즘 그 인터넷에 검색만 해도 지금 치료제 관련주로 해가지고 부광약품에 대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멀리서 보면 진짜 이제 길게 이제 바닥을 다 다지고 난 뒤에, 자, 1차 상승 횡보, 3천장 만들고 저점을 높이고 있는 이런 모양이죠. 그리고 난 뒤에 또다시 이제 위로 한 번 더 이렇게 올리고 레벨업 시켜서 또 이 밑에 1차 상승 횡보처럼 저점을 높이면서 고점을 잡아주는 이런 모양들이 계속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왜 매매를 했냐 하면은, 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좀 지저분한데, 자, 고점을 한번 찍고 난 뒤에 밑에서 저점을 잡아주면서 이런 하얀 박스를 만들어 이 더블 바닥을 돌파하는 자리. 이 자리는 이 전 고점까지 1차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자, 이 종가에 만약에 매수를 했다면은 이 꼭지까지 아마 몇 퍼센트 정도 될까요? 자, 무려 19%, 거의 20% 가까운 자리입니다. 그리고 다시 무너졌고, 이 아래에서 이 전 흰색 박스처럼 이렇게 계속 저항을 맞다가 여기 올려내죠. 그래서 저는 똑같이 여기서 매매할 수 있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저도 오늘 여기서 어제 종가 매수를 했어요. 자, 그랬더니 장중에 제일 많이 올라갔을 때가 5.69%입니다. 네. 시초가가 5.69%고 고가가 9.6%예요. 근데 저는 오늘 이거를 2. 몇 퍼센트 수익 내고 나왔어요. 좀 너무 황당하죠. 그런데 제가 사실은 이 종목을 매매를 하고 있었지만 아침에 제가 바빴어요. 다른 종목을 보고 있었던 거죠. 사실 제가 종가 매수를 한 게 이 종목 한 종목만 아니었어요. 이 종목 한 종목만 한 게 아니고 또 종목들이 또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좀 이거를 좀 대응을 정확하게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좀 너무 안이하게 했던 거 맞던 것 같아요. 어쨌거나 수익을 냈으니까 그거는 뭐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자, 오늘 좀 빠졌다는 거 좀 안 좋아요. 이게 좀 여기를 돌파하는 어떤 흐름이나 혹은 여기 위에서 이제 양봉으로 이 전 시점, 그러니까 어제 종가보다 높은 자리에서 혹은 이런 자리에서 특별히 이렇게 좀 머무는 그런 모양이 남으면 좋을 뻔 했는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제 이런 추세는 아직 전혀 무너뜨리지 않았다는 거와, 그리고 이런 중간중간에 이렇게 이 상단을 돌파할 때 나온 거래, 돌파할 때 나온 거래, 그 뒤로 이런 거래들이 중간중간에 터졌는데 이 거래들이 사실 만만치 않게 터졌어요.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면서 나온 이 거래가 이전에 이렇게 빵빵 터졌던 이 거래 대금에 비해서 크게 터지지 않았다는 거. 오늘도 음봉이 나왔긴 했지만 그래도 이 거래 대금은 그래도 크게 걱정하고 무너진 그런 거래는 아닙니다. 지금 봤을 때는. 그래서 조금 더 기다릴 필요가 있는데, 저는 단기적으로 들어갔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시초가의 9%도 수익을 냈어야 되는 자리죠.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종가 매수를 할 때 어디쯤에서 내가 매수를 하면은 수익이 좀 날 수 있겠구나, 이거를 지금 같이 공유를 하고 있는 차원에서 이야기하는 거니까 중요한 것만, 그 중에서 핵심만 잘 가려서 이제 들어서 본인 걸로 잘 녹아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부광약품도 이렇게 해서 수익을 냈던 것 같고요. 좀 예전 거긴 합니다만 저는 수젠텍 가지고 이제 매매를 해서 수익을 냈어요. 자, 언제 어디서 매매를 했냐. 자, 강하게 이제 급등이 심하게 나왔어요. 이때도 바닥을 잘 다지고 바닥을 잘 다지고, 뭐 이런 자리도 바닥이 될 수 있겠죠. 바닥을 잘 다지고 굉장히 큰 거래가 터졌습니다. 거래 터지면서 올라갔고, 그리고 난 뒤에 이 삼각의 수렴을 만들 때 이때도 마찬가지 밑에서 이런 바닥에 더블 바닥을 만들고 올리고, 그리고 이렇게 두드리는 자리 돌파하지 못하고 이 전 고점 무렵에서 다시 한번 눌러서 이렇게 횡보하는 자리는 매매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준다는 거예요. 근데 이 자리는 옆으로 이제 평행되게 이렇게 파란색 선을 그어서 이게 평행되게 이렇게 본다기보다 이렇게 삼각수렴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그어지는 이런 패턴의 모양이었습니다. 이게 안 지워지나? 자, 패턴으로 만들어지는 그런 삼각수렴, 모아지는 모양이었죠. 그러다가 이 삼각수렴의 위를 자, 올려내고 난 뒤에, 올리고 난 뒤에 계속 이렇게 두드리는 어떤 모양들, 그리고 이런 캔들의 모양이 나왔길래 저는 여기서 이제 종가 매수를 해서 자, 첫 번째, 두 번째 중간쯤에서 저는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큰 수익이 나왔었는데, 자, 이렇게 에너지가 모아져서 결국 어떤 자리를 올려내는 자리, 이런 자리를 매매를 해야 되고, 웬만하면은 첫 번째 바닥 말고 두 번째 바닥을 돌파 혹은 세 번째 바닥을 돌파할 때 매매하는 것이 가장 좀 더 이렇게 오르기에 좀 더 적합한 자리를 잡을 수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CJ씨푸드 이제 매매를 했는데, 저는 CJ씨푸드가 끝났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은 긴 시간 동안 횡보한 자리를 이제 지금 올려내기 시작했는데, 자, 이 전 고점 중간에서 나왔던 이 전 고점을 지금 저항을 맞고 지금 떨어졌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추세는 죽지 않았어요. 이게 월요일장 다시 이렇게 날아갈 수 있고, 음봉으로 나오더라도 5일선 근처에서는 한번 잡아주는 매매도 저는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도 보면은 자, 이 전 고점 여기서 만들어냈고 밑에서 다시 올려내면서 두드리는 자리가 대략 이제 4,300원이었고요. 그 밑에서 또 다시 두드렸던 어떤 특정한 가격대가 4,038원, 4,040원이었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시면 여기 뾰족 올려놓은 자리 있잖아요. 자, 이 돌파한 자리. 이런 자리는 종가로 매매를 했다면은 굉장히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입니다. 불과 한 4일만 해도, 불과 일주일 정도만 해도 50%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집니다. 저도 중간에 이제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해서 충분히 이제 수익을 챙겼고요. 자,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했어요. 이 자리.
종가상. 왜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했냐면 마찬가지예요. 이전에 두드렸던 이 자리를 고점을 넘어서는 이렇게 살짝 넘어서는 이 자리에서는 충분히 한번 매매할 수 있다고 봐요. 밑으로 다시 깨지긴 했지만 다시 이렇게 올라가죠. 저는 이때 다음날 이렇게 무너졌을 때 이게 거래도 크게 터지지 않고 이렇게 떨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상승 곧 시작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수익을 청산하고 나온다기보다 조금 더 기다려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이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해서 꽤 많이, 제가 보니까 제가 카카오 스토리에다가 제가 이제 캡처해서 올린 제 그 내용을 보니까 대략 얼마 정도 수익 났냐면 대략 한 20% 정도 수익이 난 것 같아요. 중간에 불타기도 하고 막 했었거든요. 두 번 정도 나눠서 이제 매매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수익이 났습니다. 그리고 링네트도 오늘 이제 수익을 냈는데요. 자, 링네트는 사실은 이게 이제 그 관련주죠. 그죠? 그 재택근무 관련주입니다. 알서포트가 굉장히 많이 날라갔죠. 사실 알서포트가 이렇게 보니까 이게 잡을만 하지만 실제로 이제 이렇게 봤을 때는 이거 잡기가 힘들죠. 자, 이렇게 나왔을 때는 굉장히 잡기가 좀 애매해요. 왜냐하면 이렇게 급등 나오고 난 뒤에 이렇게 한 번 더 눌렀다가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단기적으로 내가 여기서 잡았을 때는 내가 여기서 잡았던 결국 이런 자리에서 잡을 수도 있거든요. 이 자리가 이 자리일 수도 있어요. 옆으로 좀 최소한 뭐 2주나 혹은 뭐 이렇게 조금 횡보하고 난 뒤에 갈 수도 있는데, 자, 이 종목은 그냥 날아가 버렸죠. 그래서 자, 여기서 이제 단기적으로 뭐 몇 퍼센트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좀 아쉬운 감은 있지만 진짜 매매를 할 만한 자리는 이런 박스를 한 번, 두 번, 세 번 두드리고 난 뒤에 이렇게 돌파한 이 도지 캔들이 나왔을 때 이때 매매할 가능성, 이때도 매매해 볼 만하고, 그리고 이거 돌리고 난 뒤에 이전 고점을 돌파하면 살짝 올려내는 이런 자리, 저점을 높이는 이런 자리에서도 종가에서는 매매해 볼 만하다라는 거죠. 이때 이제 거래가 이 횡보할 때 나온 거래보다 좀 더 크게 터지면은, 이게 올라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매매해 보면 안 돼. 그래도 뭐 이렇게 이 전고점을 올린다는 자체만으로도 괜찮죠. 하나, 둘, 세 번째 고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리를 저는 이제 종가 매수로 봤을 때 좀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는 그 종가 매수의 자리는 크게 없이 한 세, 네 군데 정도가 돼요. 이제 정배열을 만들어서 15분 봉상 그리고 5분 봉상 이 두 가지 전체를 합했을 때 정배열을 만들어서 이제 올려내는 자리. 그것도 정배열을 만들어 올려낼 때, 자, 이렇게 올리고 난 뒤에 다시 내리고 자, 이렇게 만들어놓은 정배열 자리. 이거 설명하려면 좀 힘든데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영상을 통해서 분봉상 종가 매수 자리 한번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그 링네트도 제가 보니까 여기를 굉장히 이전 고점을 두드렸어요. 그죠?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 박스를, 여기 분홍색 박스를 올려낸 자리, 이 자리가 굉장히 매수할 수 있는 좋은 자리, 그리고 여기 돌파하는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데 사실상 여기는 돌파하면서 딱 종가를 매매해 볼 만한 자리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링네트는 뭐 여기 밑에서는 괜찮지만 여기서는 잡기는 좀 곤란했어요. 다만 저는 이제 분봉상 얘가 이제 올려내는 자리를 이제 보고, 5분봉 봤나요? 네. 분봉상 올려내는 거를 보고 저는 잡아서 대략 이제 이 중간쯤 자리, 이 자리에서 해서 저는 오늘 이제 어느 정도 좀 오를 때 또 수익을 챙겼어요. 그래서 오늘 12.49% 이렇게 수익이 났었습니다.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 어찌됐든 뭐 수익을 결정하고 단기 단타의 어떤 매력은 수익을 결정하고 오늘 수익을 내 그 계좌에 결정을 내린다는 거, 그리고 결정을 내리고 난 뒤에 그 또 투자금을 다르게 또 이렇게 매매해 볼 만한 그런 어떤 특정한 좋은 자리가 나왔을 때 한번 공략해서 또 빠른 시에 또 간단하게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래서 계속 계좌에 빨리빨리 이제 그 수익금을 쌓는다는 것도 단타의 하나의 매력이기 때문에 어떤 거는 좀 중기로 끌고 가고 어떤 종목은 단기로 좀 매매하고 좀 이런 전략을 저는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자 좀 제 눈에 보이는 괜찮은 종목이 뭐였냐? 저는 뭐 물론 다 날아가는 거 아니겠지만 대상이라는 종목이 이제 어제도 제가 이제 영상을 통해서 이제 이야기를 했나요? 안 했나요? 근데 제가 이제 그 제 연습장에 이제 적어놨어요. 보시면은 자, 어제 사실 좋은 자리였어요. 오늘 이렇게 날아갔는데, 날아갔다기보다 살짝 뛰었는데, 자, 월요일장 이렇게 이 캔들 안쪽으로 주가가 이제 형성되면 그때는 저는 잡아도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 이제 돌파가 나왔고, 자, 밑에서 이렇게 잡아주면서 이제 올라가는 그런 모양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공략 가능하다라고 보여지고요. 수급 확인하셔야 됩니다. 1조 원이 되니까요. 네, 수급 지금 확인해 볼까요? 수급은 제가 확인 안 해봤는데 일단 차트 모양은 나쁘지 않으니까요. 자, 보니까 뭐 개인도 사고 했어요, 오늘은. 근데 이제 전체적인 이제 흐름을 한번 볼게요.
네, 이게 지금 기관은 많이 팔고 있고 외국인과 개인이 사고 있네요. 요런 거는 별로 좋진 않아요, 사실은. 개인이 팔고 시총이 많을 때는 개인이 팔고 양매수 혹은 외인이나 기관 중에 한쪽이 계속 이렇게 사내는 그런 어떤 수급의 선이 굉장히 저는 좀 유효하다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다만 이제 외국인 그 매수의 어떤 그 관점이 5월부터 해서 꾸준히 이렇게 잡아간다는 거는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고, 또한 이전에 이렇게 두드렸던 이런 매물벽을 갓 돌파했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좀 매수해 볼 만한 자리다. 이런 차원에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이 종목이 왜 이렇게 사야 되는지는 각자가 한번 생각하고 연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결제 관련주 중에 이제 KG 이니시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자, 이 종목도 이 전 고점을 계속 두드리고 있는 모양 있었고요. 이렇게 길게 보니까 이 자리가 정말 오랫동안 두드렸던 자리네요. 자, 그러면 저는 이제 박스를 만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고, 최근에 지금 이 박스를 한 번, 두 번, 밑에서 세 번, 또 밑에 눌렀다가 네 번째 지금 도전을 하려는 그런 모양이 보이죠. 그리고 이 바닥에서 자, 이런 모양도 한번 눈에 좀 보입니다. 뭐냐면 찍고 난 뒤에 이 밑에서 자, 이런 시도가 있었죠. 박스가 있어서 한번 올리고 다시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 올려냈죠. 그럼 저는 이 종가상 여기 이제 이전 고점까지는 일단 기본적으로 기술적으로 터치하러 올라갈 가능성은 굉장히 높아 보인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를 이제 돌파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오랫동안 두드렸던 이 자리를 돌파하게 되면 단순히 뭐 20%, 뭐 15% 오르고 끝나냐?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언택트, 뭐 그리고 뭐 택배, 온라인 결제 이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데, 이 종목이 이전에 그 박스에 갇혀 있다는 자체만으로도 저는 좀 이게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한국 사이버 결제처럼 이렇게 좀 날아갈 필요가 있지 않은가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충분히 수혜 받을 수 있는 테마에 속해 있으니까 한번 공략을 해도 나쁘지 않겠다. 중기로 가져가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한국전자인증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도 이전에 이제 이 바닥권에서 이 박스를 만들었는데 이전에 고점인 자리를 그래도 훼손하지 않고 밑에서 올리고 난 뒤 밑에서 계속 이런 박스를 만들었어요. 여기 보이시죠?
자, 옆으로 길게 이렇게 많이 횡보할수록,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지금 터치한 박스의 석 달간의 횡보, 아직 위로 올려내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 안에서의 또 작은 박스를 봤을 때는, 이 안에서의 작은 박스를 봤을 때는 괜찮다라는 거죠. 나쁘지 않다는 거죠. 여기를 올려냈을 때는 또 한번 시세를 한번 분출할 거에 대한 기대감을 좀 한번 가져봅니다. 제 관심 종목을 좀 이야기 나누는데 부족한 부분이 분명히 많을 겁니다. 시간이 이제 제한돼 있고, 그리고 제가 하루 종일 그 주식만 보는 그런 전문가가 아니고 직장 생활하고 집에 와서는 이제 가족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주식을 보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 물론 저의 실력의 한계도 물론 있겠지만 그런 여러 가지 어떤 그 주변의 사정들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좀 이런 부분에서는 다 100% 다 모든 거를 다 정리해가지고 어디에 사라 어디에서 팔아라 이런 말까지는 하지 못하는 점은 충분히 이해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 자, 주말간에도 계속해서 저의 관심 종목들, 괜찮은 종목들이 있으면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동이 형아였습니다.